예, 안녕하십니까. 나는 산돌침례 조광호 목사입니다. 예, 내가 이렇게 청와대 이렇게 분수대까지 와서 1인 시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산돌침례교회 사택이 2월 6일 날 오후 5시 45분에 정말로 이 살인 방화 사건으로 그동안 두 달 동안 그 안양 군포경찰서는 정말로 이 사건을 정말 뭉개려고 그냥 이 살인미수 방화인데 실화로 한 것을 두 달 동안 싸우고, 또 4월 12일 날 또 안양 저기 이 서울중앙지검에 고소를 해가지고 또 그때 이제 살인미수 방화범으로 방화로 이렇게 수사가 했습니다. 그런데 수사를 했으면은 바로 이 살인미수 방화는 중범죄입니다. 중범죄이기 때문에 구속해서 기소를 하든지 구속해서 타관이송을 하든지 그러면 4월달이 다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서울중앙지검의 장지영 검사가 수사만 하고 그냥 범인들을 풀어주고 또 그 범인들은 활기치다며 또 범죄를 하고 타관이송도 불법으로 타관이송하고 또 안양에 왔지만은 또 불법으로 수사만 하고 불법으로 범인들 풀어주고 불법으로 타관이송을 시간이 끌고 또 이 범인들은 계속 정말로 이 피해자의 인권 침해를 하고 또 이 전화 도청감청하고 또 6월 12일 날 또 살인미수 이를 또 시도를 하다가 살인을 하다가 그 또 살인미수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이 화재가 난 지가 방화 사건 난 지가 지금 7달, 지금 8달 될 것 같아요. 2월 6일이기 때문에 지금 9월 지금 6일이죠? 그러니까 한 8달이 된 것 같아요. 8달. 8달이 이렇게 됐는데 이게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청와대 여기 온 것도, 청와대에 온 것도 이제 한 3주 정도로 좀 된 것 같습니다. 3주 정도. 그런데 이 문제는 간단합니다. 이 문제는 간단해요. 왜 이 문제가 이렇게 생겼냐? 사건 처리를 범행한 자들도 범행을 했지만은 이 사건 처리를 법대로, 불법하지 않고 법대로 사건 처리하고 또 군포경찰서나 안양지청에서 범죄를 하지 말고 법대로 사건 처리하면 그날로 끝납니다. 그날로 끝나는 것을 이렇게 정말로 힘이 없고 좀 힘이 없고 참 나약한 정말로 그런 사람이라고 이렇게 너무 무시하고 아주 그냥 아주 이 검사 경찰들까지 이 범죄를 하고 있어요. 범죄를 하면서 이 사건 처리를 제대로 불법으로 하고 정말로 사건 처리를 제대로 안 하고 있습니다. 그 안 하고 있어서 이렇게 한 3주 전에 청와대까지 와서 또 이렇게 1인 시위를 하고 있고 또 청와대에서만 다 할 수가 없어갖고 또 국회에 가서도 또 1인 시위를 하고 또 광화문에서도 1인 시위를 하고 그래서 군포에서 아침 일찍 정말로 6시쯤 나와갖고 하루 종일 그렇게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므로 정말로 이 사건은 뭐 사건 간단합니다. 불법하지 않고 법으로 사건 처리하고 범죄하지 않고 법으로 사건 처리하면 그날로 끝납니다. 그날로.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시위하기 전에 시위할 때 바로 청와대에 김진국 그 민정수석 앞으로 진정서를 넣었습니다. 그 진정서를 넣었어요. 그 진정서를 넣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 청와대나 청와대에서 전화만 한 방만 하면 끝납니다. 전화만 한 방에서 왜 그 사건 처리를 정말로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하지 왜 법대로 사건 처리를 안 해갖고 여기 시위하러 여기까지 오게 했느냐? 아, 청와대에서 전화 한 방이면 그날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날로 끝나. 그런데 이 청와대에서 이거를 난 몰라 하고 모르게 몰라고 모른다 하고 모른다고 일관하고 하면은 무관심하고 하면 안 되겠습니다. 이 청와대에서 확실하게 이거 밝혀 주셔야겠습니다. 지금 이 군포경찰서와 안양지청은 꼭 그 범죄들하고 한통속이 돼갖고 놀아요. 한통속이 돼서 놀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이 불법으로서 이 범죄자를 보호해주고 또 불법으로 또 피해자에게 더 피해를 주고 있어요. 정말로 제가 몇 달 동안 이 피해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그냥 날마다 전화를 몇 번씩 하죠. 그래도 그냥 전화를 안 받기도 하고 그냥 아주 그냥 아주 약 올리고 장난쳐요. 약 올리고 장난치고 정말로 사건 처리를 제대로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군포경찰서와 또 안양지청 불법 살인 강도 범죄 집단인가? 집단인가? 아니면 국민과 헌법을 위한 경찰과 검사들인가? 좀 확실히 밝혀주세요. 하고 이렇게 피켓을 만들어 갖고 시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으로써 군포경찰서 김경진 서장, 경찰서장 빨리 031-390-29211 군포서장 확실하게 밝히세요. 예, 군포서장 뭐 하는 거예요? 예, 그게 7달 8달이 됐는데 이거 살인미수 방화범 하나 처리도 못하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예, 군포경찰서장 또 형사 김근우 형사과장도 뭐 하는 거예요? 예? 예? 뭐 하는 거예요? 그거? 예? 직무유기요? 예? 직무유기? 직권남 직무유기? 예? 제대로 않고. 그리고 또 안양지청에는 다른 검사들도 있지만은 허훈 검사가 지금 사건 두 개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2016년도에 11월 26일 날 정말로 살인사건 하고 또 2021년도에 2월 6일 날 정말 살인미수 방화 사건하고 그 두 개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만 가지고 살인사건 하나만이라도 구속 기소를 해야 하고 또 살인미수 방화도 구속 기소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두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한 가지도 구속 기소를 안 하고 그냥 불법으로 풀어주고 불법으로 타관이송하고 불법으로 시간 끌기 하고 불법으로 거기 범인들과 함께 범죄를 하고 허훈 검사 그러면 됩니까? 검사는 범죄를 해도 돼요? 불법하고 범죄해도 됩니까? 예? 예. 정말 이 허훈 검사 검사들 욕먹이지 말아요. 검찰청의 검사들 다 욕먹이지 말고 제대로 하셔요. 검사. 그리고 허훈 검사 제대로 안 하면 이 대한민국 나라의 청와대까지 욕을 먹일 수가 있어요. 허훈 검사. 그렇게 아주 속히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주시고 사건 처리해 주세요. 그리고 또 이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 저기 또 민정수석 김진국 민정수석님, 내가 진정서 보냈죠? 진정서 보냈으면은 빨리 좀, 예, 거기 민정수석에서 해주시던지 누가 정말로 해주세요. 빨리 좀 시간 좀 이게 해주세요. 전화해서 법대로 사건 처리만 하라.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법대로 사건 처리만 하면 이게 금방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이 늦어서 법대로 사건 처리를 속히 빨리 그렇게 청와대에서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청와대에서 사건 처리를 해주시지 않고 이걸 안 밝혀주면은 이게 정말로 악을 보고 침묵하고 악을 잘한다고 하면은 그것도 똑같은 악입니다. 죄를 보고 또 그걸 침묵하고 이 죄를 잘한다고 하면 똑같은 죄요. 죄요. 그래서 이 청와대에서 빨리 이거 저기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해결해 주시고, 만약에 이 청와대에서 해결 안 해주신다면은, 안 해주시면 나는 저기 군포경찰서 안양지청 요 옆에다가 청와대까지 넣으려고 합니다. 청와대까지 넣어갖고 불법 살인 강도 범죄 집단인가, 아니면 국민과 헌법을 위한 경찰과 검사가 청와대가, 이거 청와대까지 저는 이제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여기다가 청와대까지 넣으면은 청와대도 부끄러운 일입니다. 청와대까지 여기다 넣어갖고 저기 국회 다녀서 이렇게 이런 시위를 해봐요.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어쩌나 여기다 군포경찰서 안양지청 청와대까지 넣지 않도록 이제 청와대에서 이거 좀 해결을 해주세요. 속히 해결해 주세요. 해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청와대는 당연히 정말 이런 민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정말로 해결해 주셔야 합니다. 청와대는 해결해 줄 수 있는 의무가 있습니다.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청와대에서 하루속히 정말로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범인들은, 이 살인자 방화범들은 계속 범죄를 하고 있어요. 계속, 계속 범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청와대에서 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청와대에서 난 몰라라고 하면은 이었다 군포경찰서, 안양지청, 청와대를 청와대 넣고 불법 살인 강도 범죄 집단인가, 아니면 국민과 헌법에 의한 경찰과 검사와 청와대인가, 확실히 밝혀주십시오 하고 이제 그러고 다니면 시위를 하려고 합니다. 시위를.
그게 정말 이게 청와대까지 여기다 넣으면은 정말 부끄러운 일이에요. 왜 법대로 사건 처리를 안 해갖고 그렇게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청와대에 관계되는 분들이요, 청와대에 높은 분들이요, 정말로 속히 좀 이 문제가 해결되게 해주세요. 이게 복잡한 문제가 안 돼요. 복잡한 문제가 아니에요. 법대로 사건 처리하면 그날로 끝나는 거예요. 그날로. 전화 통화로 한 번만 왜 법대로 범죄를 해? 지금 군포경찰서하고 안양지청하고 불법으로 범죄를 하고 있어요. 범죄. 범죄. 예? 불법으로 범죄를 하고 있어요. 예? 범죄. 범죄를 하면서 피해자에게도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피해를 주고 몇 달 동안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에서 좀 빨리 서둘러서 좀 사건이 처리되게 해주세요. 만약 청와대에서 이게 사건 처리 안 되면은 여기다 군포경찰서, 안양지청, 청와대까지 넣으려고 합니다. 넣어갖고 다니려고 그래요. 예. 그러면 이 청와대까지 들어가면 이게 망신스럽죠. 참 부끄러운 일이죠. 그래도 이게 군포경찰서, 안양지청도 부끄러운 걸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간곡히 부탁드리겠어요. 예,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유튜브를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축복받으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산돌침례 조광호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